56페이지에 5번 유정이.
네, 저거 그 풀면은 x제곱 플러스 2x는
그렇지. 그러니까 이대로 우리가 뭔가 할 수 있는 게 있으면 하면 돼, 그지? 어떨 때 우리가 할 수 있지? 요 오른쪽이 0이면 그냥 바로 풀 수 있는 거잖아, 맞지? 근데 이대로 뭔가 할 수 없을 때 전개해야 되는 거야. x제곱에다가 플러스 2x, 오른쪽은 10x에 플러스 2 계속.
오른쪽에 왼쪽을 다 넘겨주면은 x제곱 마이너스
그렇지. x제곱에
아, 설마.
8x 플러스 2는 0. 아, 마이너스 2는 0.
여기까지 했는데?
뭐야, 근의 공식 한 줄 알아.
이렇게 되는 거지?
그 근의 공식이야? 나 왜 이렇게 어렵게 봤지?
되겠어?
네.
그 다음에 뭐 할까?
그냥 b prime 마이너스 4 써서 짝수 공식 쓰면 돼요.
짝수 공식 쓸까? 됐어, 유정이. 자, 봐봐. 2차 방정식 풀 때, 아니야. 지금 알게 되고 나서 막 이상, 이런 거 하지 말고.
아니, 근의 공식인데 저거.
그게 아니라 2차 방정식에 대한 개념이 서 있으면은 괜찮아져.
왜 저걸 왜?
알겠지? 2차 방정식 어떻게 풀어? 2차 방정식 어떻게 풀어?
저 진짜 싫다.
이차 방정식 인수분해.
2차 방정식 어떻게 풀어? 그렇지. 제일 처음에 인수분해 하기로 했잖아, 우리.
네, 안 되면 근의 공식이요.
그래서 안 풀리면은 중학교 버전,
근데 그 제곱근.
공식.
제곱근, 뭐 완전 제곱, 그건 인수분해잖아.
근데 비교상 똑같았는데.
그거는 인수분해 가서 다시 이렇게 되는 거고, 지금은 2차 방정식을 풀 때 제일 처음에 인수분해 되면 가장 좋아.
정신이 없네.
왜 그런 건데? 이렇게 해가지고 너가 0이니 너가 0이니 하면 그게 답이란 말이야. 맞지? 네. 근데 인수분해가 안 됐어. 그럼 중학교 버전 제곱근 완전 제곱식.
완전 제곱식.
근데 그거 이제 안 써. 알겠지? 그거 안 쓰고 바로 어디로 가면 된다?
근.
근의 공식으로 가주면 된다. 이 개념이 서 있으면 인수분해 안 되네? 좀 짜증나지만 근의 공식 써줄게. 이렇게 되면 되는 거야. 알겠지?